안녕하세요, 옴니뷰입니다. 오늘은 아침 일찍 강원도 철원에서 굴삭기에다가 에이아이 카메라 사 채널 두 대 설치를 하고 지금은 군포시에 나와 있습니다. 냉동 탑차고요. 여기에 화물차 사각지대를 완벽하게 없애주는 옴니뷰 NS4 쓰리디 어라운드뷰 설치를 할 예정입니다. 뭐 이런 탑차든 wing body든 상관없이 다 설치가 가능하고요. 특수차, 지게차, 그리고 굴삭기에도 다 설치가 가능합니다. 오늘도 작업 잘 해보겠습니다. 냉동 탑차에 옴니뷰 NS4 지금 작업 중이고요. wing body가 아닌 이런 냉동탑, 내장탑 뭐 이런 탑차들은 배선이 다 지붕을 타게 됩니다. 노출되는 부분은 콜게이트 씌워서 처리를 해드리고 나머지는 이렇게 배선 몰딩 사용해서 안쪽에다가 배선을 잘 숨겨드려요. 그래야 강한 햇빛에 배선이 부식되는 걸 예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뒤에서 온 것도 좌우측 카메라 배선도 깔끔하게 처리가 되고요. 그리고 배선 몰딩 그 바닥 부분은 다 피스 박아서 고정을 하지만 그래도 한 번 더 이렇게 실리콘 쏴서 더욱 튼튼하게 오래 사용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배선 작업이 한참 진행 중이고요. 카메라 설치는 다 끝났습니다. 이 마이티는 전면 후드가 열리는 타입이 아니라서 배선 빼는 게 조금 어려워요. 그래도 배선 잘 빼서 실내로 인입시켜 놨습니다. 그리고 측면 카메라는 탑 상단에 설치를 해놨는데 늘 말씀드리지만 차량 총 길이에서 정중앙이 되는 위치에 설치를 해야 쓰리디 어라운드뷰 구현에 큰 도움이 됩니다. 자, 이제 후방 카메라 보실게요. 기존에 사용하시던 후방 카메라가 있어요. 근데 이제 저거는 일반 후방 카메라고 뭐 칠 인치 모니터로 해서 쓰시는데 그거를 위로 살짝 올리고 그 밑에다가 저희 around view 카메라 이렇게 설치를 해놨습니다. 자, 설치 다 끝났고요. 이제 공차 보정할 건데요. 전체 top view 보시면 보정이 안 돼 있다는 걸 확실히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차 옆에 다 보이죠? 이런 거를 이제 보정으로 다 잡아낼 거예요. 자, 패턴 보시면 왜곡돼 있으니까 공차 보정이라는 과정이 꼭 필요해요. 자, 공차 보정이 이제 끝났습니다. 보시면 아까 왜곡돼 있던 부분이 차선이 이제 반듯하게 잘 보이죠? 뒤쪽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공차 보정이라는 게 필요해요. 그리고 이제 view mode도 이제 바뀌었는데요. 평소 주행하시면서 보시는 이제 좌측 top view, 그리고 이제 후방 view예요. 이 around view를 주행하면서 상시로 볼 수 있냐는 문의를 많이 하시는데 예, 상시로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view mode 변경할 수 있는데 view mode 버튼 설치해 드렸어요. 차 모양이 view mode 이제 변경하는 버튼입니다. 자, 이렇게 눌러줄 때마다 변하거든요. 자, 좌측 쓰리디, 우측 쓰리디, 자, 그리고 후방 카메라 전체 화면, 그리고 전체 top view. 자, 그리고 이제 좌우 깜빡이 트리거 연동도 되는데요. 자, 좌측 깜빡이를 이렇게 켰어요. 그러면 이렇게 top view하고 좌측 이제 쓰리디 view를 이제 보여줍니다. 이렇게 보여주기 때문에 사각지대가 줄어들고 사고 위험에서 좀 벗어날 수 있는 거죠. 자, 이 상태에서도 view mode 버튼 누르면 또 살짝 당겨서 이제 볼 수가 있고요. 자, 우측 깜빡이도 켜볼게요. 이제 화물차 이제 우회전 사고 많잖아요. 끼어드는 차량, 그리고 이제 뭐 사람, 뭐 여러 이유가 있는데 측면을 다 보여주기 때문에 안전하게 우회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사고 예방에는 정말 효과적입니다. 옴니뷰 NS4 쓰리디 around view예요. 아, 그리고 여기서도 누르면 당겨서 볼 수가 있고요. 여기 이제 지나가는 사람 보이시죠? 이제 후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후진 기어를 넣으면 view mode가 이제 좀 바뀌어요. 후방이 이제 좌측으로 오게 되고 top view가 우측으로 이제 이동이 되는데요. 후방 카메라 화면을 조금이라도 더 크게 보시면서 예, 후진하실 수 있도록 변경을 해드렸어요. 이 상태에서도 버튼 누르면 후방 카메라 전체 화면, 자, 그리고 이제 rear bird view까지 이렇게 보시면서 사용이 가능한 옴니뷰 NS4 쓰리디 around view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군포 와가지고 마이티 삼 점 오 톤 냉동 탑차에 설치 잘 끝내드렸고요. 이제 사용 설명 상세하게 해드리고 저희는 이제 사무실 복귀합니다. 안전운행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